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3월 12일, 한마디로 이 영상이 올라가고 1시간 정도 뒤에 생기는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알려드리는 건데, 서바이벌 감사 showtime week 외 9가지. 서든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든어택입니다. 3월 12일 목요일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고, 정기점검 내용으로는 서바이벌 특별 감사 이벤트, 이번에 저번주에 그 인디언 캐릭터를 뿌리신 거 아시죠? 그거에 떡상에 힘입어 이번에 한 번 더 한다고 합니다. 서바이벌 감사 showtime week, 서바이벌 업데이트와 함께한 서든어택의 떡상을 기념하며 too much하게 쏘는 showtime 이벤트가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인기 스킨 무기 포함 최대 6개 영구제 보상과 최대 140만 경험치, 그리고 SP까지. 오, 이번에 SP 뿌리네요. 서바이벌 감사 showtime week를 놓치지 마세요. 서바이벌 감사 showtime week 3월 12일부터 18일 일주일 동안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저번에는 오후 1시부터였는데 이번에는 오후 3시부터 9시까지 하루에 7번씩 일주일 49개를 지급한다는 소리겠죠. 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거는 뭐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 거면서, 자, 보상으로는 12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9시까지 버닝 부스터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사 AK 카운트, 손나무 멀티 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프리 티켓 보급 상자, SP 영구제 상자, 그리고 서바이벌 퍼즐 조각 1번과 2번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를 다 모으시면 DJ 캐릭터 영구제를 준다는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또 알아볼게요. 자, 금요일은 버닝 부스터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사 TRG 카운트, 초콜릿 무기 멀티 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잠겨진 영구제 박스, 영구제 키 이렇게 준다고 하고, 14일 토요일은 버닝 부스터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룡 AK 카운트, 바니바니 멀티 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프리 티켓 보급 상자. 오, 이거는 거래 가능한 거예요. 1000 SP. 오. 그리고 5번, 6번을 준다고 합니다. 15일 일요일에는 버닝 부스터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룡 캐릭터 카운트 2, 흑룡 진이나 흑룡 캐릭터가 나오는 거고, 밀리터리 무기 멀티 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아까와 어제와 동일하게 잠겨진 영구제 박스, 영구제 키 이렇게 준다고 하고, 7번, 8번이네요. 16일 월요일 버닝 부스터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룡 TRG 카운트, 김민아 멀티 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프리 티켓 보급 상자, M4 flower. 오, 근데 이거 반투명이 아닌데 반투명처럼 보이네요. 그림은 9번하고 10번도 준다고 합니다.
17일 화요일 버니버스트 500% 10만 통합 경험치, funny 캐릭터 상자, 쥐돌이 무기 멀티카운트 10만 통합 경험치, 그 전날이었나 동일하게 잠겨진 영구제, 영구제 키 12번, 13번, 그리고 이날은 7시 11번까지 준다고 하네요. 마지막 수요일 버니버스트 500% 10만 통합 경험치, 흑사 캐릭터 카운트. 이거 단짝 멀티 카운트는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 새롭게 추가되는 캐릭터인데 역해네요. 이건 아마 밑에 내용이 있을 거니까 함께 보시고, 10만 통합 경험치 스페셜 기간 연장 상자, 나구사 마법봉. 아, 소음기 있는 걸로 주지. 자, 14번, 15번, 16번을 준다고 하고요. 잠겨진 영구제 박스에서는 뭐가 나오는지 볼게요. 자, 시험지 수류탄, 대나무 수류탄, 쿠키 수류탄, 컴사 나이프. 아, 저 컴사 나이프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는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슈가, 브레드, 초이 수류탄, 매그넘, X성, 그 다음에 이건 3버전, shotgun, CM, 정룡, AK 레인보우. 오. 그 다음 레인보우 나구사, TRG 레인보우, 눈사람 캐릭터 세트, 화장실 캐릭터 세트, 치어리더 캐릭터 세트. 캐릭터라고 돼있네요. <laughs> 캐릭터 오토났네요. 이거는 이제 레인보우 이쪽 이렇게 6 눈사람 치워버리고, 예, 이렇게 5가지는 마음에 들고, 전 컴사 나이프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자, 서바이벌 감사 showtime 퍼즐 이벤트. 퍼즐을 완성하면 축제 아이콘 DJ 캐릭터 영구제를 지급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한마디로 모든 퍼즐을 다 획득해야지만 된다는 거고, 모든 날에 8시부터 9시까지, 화요일은 7시도 참여를 해라 라는 뜻이고, DJ 캐릭터 영구제를 준다는 거네요. 피날레 boosting challenge quest 구매하신 서든해가지고 뭐 최대 funny 200일, 서바이벌 영구제 3 등의 보상을 지급해 준다고 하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이거 이제 서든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런 퀘스트를 완료하고 나시면 이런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뭐 1일 퀘스트 10회 완료, 돌격 저격으로 100kill, 게임 플레이 20회 달성. 오, 이러면 이제 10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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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일에 모든 퀘스트 완료하면 영구제 선택권과 통합 30만. 그리고 이제 12일부터 26일 동안에는 1일 퀘스트 지급량이 2배로 지급된다고 하니까 현질할 필요가 없어지는, 예, 패치 내용이네요. 업데이트 포커스, 생존 모드 이지 개편 업데이트. 이거는 저희가 저번 영상에 이 화이트 생존 이벤트 있었거든요. 보조기가 이거 150개로 올렸네요. 원래 100개였는데 150개로 올렸다는 소리는 뭐다? 아마 사탕이 생각보다 드랍이 잘 된다, 드랍률이 높다 라는 걸 의미할 거고, 이 패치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 클릭해 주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보고 오시고요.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광고 보고 오시죠.
자, 여러분들 추가 변경사항 보고 오셨나면, 보고 오신 분들은 하단 댓글 입력할 수 있는 댓글창에 한 번씩 인증해주세요. 자, 추가 변경사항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이거 넘어갈게요. 그 영상 보고 오시면 됩니다. 새로운 아이템 출시, 새학기에는 친구와 함께 단짝 캐릭터 출시. 이거는 이제 연예인은 아닌 것 같고, 연예인인가? 연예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서든어택이 만든 캐릭터 같은데 해상도 때문에 좀 깨지네요. 자, 뭐 다 교복 입고 있네요. 교복 입고 있고, 더 캐릭터 기능으로는 경험치 300%, 적의 HP 실시간 타격 데미지 확인, 타격 부위. 근데 이거 그건 없나? 이거 아쉽게 그거는 없네요, 여러분들. 그 상대방의 실시간으로 남은 피 볼 수 있는 거를 봐야 되는데 아쉽고, 근데 이제 캐릭터 세트 효과로는 덩칼, 연필 주고 스쿨 백팩 그레이, 이거 끼시면 아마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고 경험치 올라가는 거고, 1개 1,800원, 50개 72,000원에 최대 100일까지 걸리면서 이달에 두 번째 이달에 캐릭터인데 200일 모으는 거야. 이번에 300일 모으는 거야. 와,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친구한테 선물하기를 하시면 이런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그건 조금. 자, 이번엔 200일을 모으면 영구제 선택권을 얻으실 수 있네요. 200일이란 말은 유니크를 두 번 뽑으면 된다는 거고, 15일, 30일이기 때문에 생각보단 쉽습니다. 한 50개 한 개꼴로 뽑으면 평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넘어가고, 단짝 응모권 이벤트 150개부터 5000 SP 퍼니 기간 영구제 한번 캐릭터 레드 블루 중 한 개를 영구제로 만들 수 있는 연장권을 150개로 준다는 거고, 150도 프리즘 GSR, 30개로는 단짝 애니메이션 실시간 지급, 응모권 5개로는 이제 뽑을 수 있는 게 뭐 보조기간 연장 영구제, 근접기간 연장 영구제, 기타 기간 연장 영구제, 총 150개 통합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근데 극악이에요. 극악 진짜 안 걸려. 500SP와 칭호는 선착순이며, 칭호는 그대로고 선착순이며 한 번만 지급된다고 하네요. 무기는 중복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리즘 스킨을 4종 이상 모으시면 경험치 50%와 즉시 리스폰, 칭호까지 준다고 하니까 한번 모아볼 만한 할 거는 같아. 근데 이번에 첫 번째 캐릭터 세트에서 300일 좀 너무했고, 자, 기타 업데이트 이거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랭크전에서 이제 핵들이 약 80%는 막힐 거라는 저희 이제 서든 고인물들의 의견이 있는데, 왜냐?
여러분들 플리마켓을 이용하실 때 이메일 인증 혹은 OTP 같이 인증을 안 하면 플리마켓의 이용이 안 되는 걸 아시죠? 한마디로 그 시스템을 랭크전에 추가했다는 겁니다. 모든 본인 인증을 해야 하나요? 예, 맞습니다. 시즌 1에 참여 기록이 있는 경우 예외적으로, 이번에 20, 잠시만, 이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 뭐야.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을까요? 끝나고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좀 시즌 1까지도 완전 막았어야죠. 지금 떡상하고 있는 타이밍에 안 막는다는 건 조금 아니고, 이건 다시 내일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찍는 거라서 또 어떻게 패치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좀 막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해킹 계정이라고 랜덤 계정이라고 불리는 아이디가 있어요. 랜덤 계정, 그 랜덤 계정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거 이제 랜덤 계정을 쓰는 핵 유저들은 막는다는 거고, 핵 유저들이 이제 본캐 그런 걸로만 해야 되는데, 결국 여러분들 아이디가 다 영구정지를 당하고 나면 그 핵들은 쓸 수 있는 게 없게 되는 거겠죠. 아무래도 많이 막힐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시즌 1부터 바로 막았어야죠. 바로 막고, 아, 이런 버그가 있구나 해가지고 시즌 2 때 더 좋게 반영을 해야지. 이거는 조금 좋은 패치를 하면서 욕을 먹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본인 인증을 시즌2 때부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넥슨 아이디는 넥슨 OTP와 이메일을 이용하여 인증할 수 있고, 네이버 채널링 아이디는 휴대폰을 이용하여 인증할 수 있습니다. 랭크전 본인 인증 유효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진행 중인 랭크전 시작. 이거는 진짜, 아니 왜 좋은 패치라면서 욕을 먹으려고 하는 거지? 이거는 솔직히 진짜 이건 여러분 비판하고 갈게요. 이거는 좋은 패치긴 맞아요. 확실히 핵을 막겠다는 의지는 맞습니다. 그런데 본인 인증을 하면 진행 중 랭크전 시즌, 한마디로 한 달 정도 시즌이 열리면 이 핵들이 이 사람한테, 핵 대리를 받는 사람한테 그냥 한 번 인증만 해주면 랭크전이 끝날 때까지는 쭉 된다는 소리겠죠. 예를 들면은 하루 인증하면 하루는 되게 이런 식으로 해야지 시즌을 한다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이거는 패치를 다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저도 이제 방송한 입장이지만 핵이 얼마나 많은데 그 핵들이 한 번 인증받은 아이디 가지고 계속 돌린다? 이러면 막을 이유가 없죠. 이거는 다시 진짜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이버 플리마켓 인증 추가. 네이버 플리마켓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본인 인증을 안 하시면 이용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원래 네이버 아이디가 아마 인증 없이 그냥 플리마켓을 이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건 좀. 자, 종료 프로모션으로는 김이나 캐릭터를 모아라 300일. 이거는 진짜 조금 욕먹을 만한 뽑기가 아니었나. 최대가 50일인데 300일을 모아라 했으니 좀 그랬고요. 응모권 이벤트도 종료가 됩니다. 피날레 코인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 19일날에 삭제가 되면서 당첨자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자, 12일날 피날레 쇼타임. 피날레 쇼타임이 종료되면서 다시 한번 쇼타임 이벤트가 나온다는 거죠. 다이너마트가 이젠 끝났습니다. 이게 거의 3월 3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니까 다시 남아 계신 분들은 3개월에 한 번씩 하시면 되고, 보너스 지급 이벤트, 초콜릿 무기 영구제 선택권, 최고 닥박이 사라지면서 이제 초콜릿 무기하고, 아니다, 초콜릿 무기 모르겠고 최고 닥박 캐릭터는 아마 조금 있으면 플리마켓 등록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본인 인증을 너무 많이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그럴 수는 있는데, 불법 프로그램을 막기 위해서는 조금 불편하더라도 확실하게 강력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뭐 이 사람이 나갔다 들어오면은 인증이 풀려있다, 그러니까 다시 해야 된다거나 이랬으면 좋겠어요. 물론 튕기는 핵 때문에 나갔다 들어오는 건 조금 그런데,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시즌 자체를 해준다는 거는 물론 좀 많이 막히겠죠. 많이 막히는데, 아, 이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패치 내용 알아봤고요. 그래도 떡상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이템을 주는 이벤트를 하니까 꼭 참여하셔서 DJ 캐릭터 영구제 받으시면서 즐거운 서든어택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끝.